拙者の毛量撲海戦。
영화친구 김시선. 단 이십 일 만에 조총을 앞세워 수도 한양을 점령한 왜군. 그때 바다까지 점령하기 위해 왜에서 온 정예 장수. 이런 상황에 조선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한 조선 수군 앞에 나타난 왜선. 이를 지켜보는 전라좌수사 이순신 장군.
저리 기동하니 정말 실전 같습니다요.
곧 쳐들어올 왜군을 대비해 모의전투에 들어간 건데,
학익진을 펼쳐라.
학익진을 펼쳐라! 이번 전투의 핵심을 학익진이라 생각한 이순신 장군과 달리
수성의 진법이냐, 공성의 진법이냐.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원균.
바다 위에 마치 성을 놓은 수상의 진법 아니겠습니까?
바다 위의 성.
신호를 전하는 연이 올라가고 날쌔게 진격하는 배들. 곧바로 학익진을 펼치는데 무너진 우측.
殿、弱みは右肩かと。
いな、正面を突き抜けろ。
망설임 없이 정면을 향해 나아가는 왜선. 그 사이
선회하라.
배를 돌려 성을 만드는데 핵심은 왜선이 빠져나가선 안 됩니다. 하지만 결국
더욱이 훈련도 부족한 원수사의 함대까지 데리고서는.
아니다. 원수사는 그대로 두어라.
이순신 함대가 학익진 대응을 거듭 실패하고 있는 사이 뭔가에 홀린 듯.
その李舜臣と申す者が新たに作りし船、到底種子島は役に立たず、竜のごとき頭から火まで起こします。
거북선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는 와키자카 야스하루.
牧会船。
하지만 거북선보다 더 두려운 건 싸우기도 전에 손을 떨게 할 두려움이었죠. 거북선의 흔적.
視線の海で漂流しておったのを引いてまいたと。
하지만 제 아무리 이순신이라 해도 약점은 있을 터. 거기서 한편 고민에 빠진 이순신.
철옹성 같은 수성, 시방 우리는 공세가 아니란 수세야!
평양까지 점령한 왜군이 전주성을 언제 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함부로 배를 진격시킬 수는 없는 상황. 게다가
협판한치 이자는 수성이 쉬운 수원성에 얽매이지 않고 새벽녘에 과감한 기습으로 아군을 귀멸시켰습니다.
협판한치 와키자카는 지략을 잘 아는 자였죠. 성을 지키지 않고 나와 더 큰 걸 얻은 건데,
이 협판한치는 수성을 하지 않고도 실질적으로 수성에 성공한 셈이지요.
수성이냐 공성이냐.
이순신 장군이 고뇌에 빠진 그때
평양의 상감께서
어인 일이신지요?
평양에서 온 슬픈 소식.
그냥
왕이 의주로 도망간 것보다 중요한 건
지금은 평양성이 문제가 문제는 상감께서 의주로 파천하신 이유가 무엇이겠냐겠지요.
설마 상감께서 명국으로 귀부를 생각하시고. 아니 됩니다.
이렇게 되면 사실상 왕이 없는 조선 땅은 저항의 동력을 잃고 쉽게 무너지고 말 텐데, 그 사이
李存信。
捕虜を通じて訓練してみた結果、正確に的いるのはひゃっぽいないこと。
的いるのは
珍しくは奴らの最速剣の衆。
조선 수군의 화포를 파악한 와키자카.
面白い。ディアポならばエッセン。
결국 더 빨리 판옥선에 올라탄다면 쪽수가 더 많은 왜군의 승리는 당연했죠.
殿、選定省が関与かと直ちにご出陣を。
하지만
めくら船のことでございますか。
メクラ船。
굳이 바다 괴물을 뜻하는 보카이센이 아니라 메쿠라 분해로 낮춰 부를 정도로 두려운 존재, 거북선.
やはり不安を取り除かねばならん。
한편
경솔히 싸움에 나서는 것보다 원수사의 말처럼 이곳을 잘 지켜야 하지 않겠습니까?
원수사의 말대로 시방 우리는 수세에 처해 있네.
수세에 처했지만 그렇다고 이대로 방어만 할 수도 없는 애매한 상황.
공성도 아니다, 수성도 아니다. 대체 영감께서는 어찌하려 하십니까?
이순신에게 있는 거북선은 단 두 척. 이런 상황에 칠십삼 척에 이르는 왜군을 상대하기 위해선 학익진을 꼭 완성해야 했지만
적의 거친 기세를 이용해 적을 제압하려 하나니
바다 위의 성이라니 가당치도 않는.
원균의 강한 반대와 학익진 모의 전투는 번번이 실패하고 있었죠.
아기로.
그때 잠입한 왜군이 이를 기록하는데 한 가지가 이상합니다.
視線の合戦後、目倉船は訓練に一度も出ておりませぬ。
おそらく目倉船には何か抜かりがあるのであろう。これを必ず突き止めねばなるまい。
결국
구선의 설계도를 훔쳐 달아놨습니다.
거칠게 들어오는 거북선이 있기에 앞선 전투에서 적의 두려움을 이용할 수 있었던 건데,
장군! 장군! 안 그래도 외놈 첩자들 얘기를 들었습니다.
놈들이 자네 작업실에서 설계도까지 훔쳐 달아났네.
도둑맞은 설계도로 인해 여러 정보가 왜군에게 넘어갔을지도 모르는 상태, 게다가 언제 쳐들어올지도 모르는 상황. 이순신 장군의 고민은 더 커져만 가는데,
출정이 얼마 안 남았네.
다만 저에게 시간을 좀 더 주시면.
하지만
내 이번 출동에서는 구선을 쓰지 않음세.
수적 열세인 상황에서 구선 없이 싸우겠다는 이순신 장군. 그 사이 여유롭게 노를 감상하며 술잔을 기울이는 왜군.
さあさあ、宴じゃ、宴。
분위기가 무르익은 그때
李舜臣とはいかようなものか。
思いのほか手ごわけ敵将じゃ。二人の英吉が共においでなされるのに、果たして李舜臣ごときか。
동지이자 경쟁자인 와키자카와 가토가 묘한 신경전을 벌이고 있던 그때,
おい、いかんかいかんか。
殺水へ乗り来る準備をご承諾なさいました。
さぞれば
이렇게 되면 육지와 바다 양동작전이 벌어질 참인데,
では今宵寝の刻じゃ。
갑자기 통보된 전투 개시. 이를 받아들일 수 없는 가토. 이 둘은 본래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경호 역할을 하며 오래전 큰 공을 세운 일곱 명 칠본창 출신으로
答えよ。お主、誠共に戦うつもりがおるのか。
서로를 싫어했죠.
わしもお主が好かん。されど太閤殿下の命なれば致し方なきこと。
그렇게 출정하는 대규모 왜군. 그런데
殿、李舜臣が工場の手前、目と鼻の先、唐浦にただいま参着した模様。
성을 떠나 바다로 진격한 이순신 함대.
やはり手ごわき敵将じゃ。
마치 지난날 자신이 성을 떠나 조선 육군을 기습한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와키자카도 그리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間見よ。李舜臣との間合い、この狭き通り、ここが剣の領だ。直ちに剣の領に
뭔가를 특별 지시하는 와키자카.
行け。
하지만 계속 마음에 걸리는 무언가.
されど気がかりなのは左兵が見てきたという鶴翼の陣かと。
한편 바다 깊은 곳으로 나아가는 조선 수군. 이 방어선이 뚫리는 순간 마지막 남은 조선의 땅까지 잃게 될 겁니다. 더는 피할 곳이 없는 상황. 그렇다고 육지를 두고 공격에 나설 수도 방어만 할 수도 없는 상황에 이순신 장군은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전군 출정하라.
드디어 시작된 전투. 조총을 앞세워 치고 들어오는 왜군. 조금씩 밀리는 조선 수군. 하지만 이 전쟁은 반드시 이겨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대체 이 전쟁은 무엇입니까?
의와 불의의 싸움이지.
그때 그리고 원균이 목격하게 된 믿기 힘든 광경.
바다 위의 성.
그가 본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소개한 영화는 김한민 감독의 한산 용의 출현입니다. 이천십사 년에 개봉한 명량을 보신 후로 이 영화를 기다리신 분들이 참 많을 텐데요. 저 역시 이순신 장군 이야기를 참 좋아하는 관객이다 보니 다음은 어떤 전투를 다룰 것인지, 그리고 도대체 언제 나오는 건지 참 오랫동안 기다린 것 같아요. 그리고 드디어 칠월 이십칠일 영화 한산 용의 출현이 극장 개봉합니다.
전군 출정하라.
이순신 장군은 한산도 대첩을 통해 꺼져가던 조선의 불씨를 살렸지만 조정으로 불려가 온갖 고문을 당한 뒤 열두 척의 배로 기적을 이룬 게 바로 명량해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전투 순서로 본다면 한산 용의 출현은 명량의 프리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정도에서 곧바로 극장에 가셔도 좋지만 지금부터 소개할 한산 포인트 두 가지를 빠르게 살펴보시고 애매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곧바로 시작해볼게요. 하나, 이순신 장군은 진짜 위기였다.
어쩌면 다가올 우리의 싸움이 이 전쟁의 운명을 결정지을지도 모르겠네.
이순신의 이 대사는 매우 의미심장한데요. 왜 아니겠어요. 그 당시 왜군은 단 이십 일 만에 평양을 점령하고 왕은 의주로 도망간 상황. 사실상 바다만 점령하면 끝난 전쟁이죠.
祖国李舜臣の本陣を叩く所存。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이참에 자신이 총애하는 세 명의 장수에게 조선 수군 괴멸을 지시하는데,
朝鮮征伐はなされるでありましょう。
그중 와키자카는 눈치가 빠르고 특히 육전에서의 전공이 높은 인물이었죠. 실제로 한산도 대첩 한 달 전에 일어난 전투에서 기막힌 기습작전으로 조선군을 격파한 장수가 와키자카였으니까요. 그런 이유로 이 작품에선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비중이 꽤 큽니다. 어떻게 보면 이순신과 와키자카 야스하루의 수싸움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한산도 대첩으로 이어졌는지를 눈으로 목격할 수 있는 게 바로 한산 용의 출현입니다.
이순신とはいかようなものか。
진짜 이런 불리한 상황에서 이순신 장군이 기가 막힌 한 수를 쓴 건데 그건 직접 극장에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아이맥스에서 보면 죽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둘, 아주 볼만한 학익진.
적의 거친 기세를 이용해 적을 제압하려 하나니.
학익진은 말 그대로 학이 날개를 펼친 듯한 형태를 하고 있는데요. 만약 거칠게 진격하는 적의 배를 그 안에 몰아넣을 수만 있다면 조선 수군의 강력한 화포로 단번에 적을 격침시킬 수 있었죠. 하지만 이 작전은 대형 유지가 쉽지 않았고 거친 물살을 이겨내고 그 자리에서 배를 돌리는 것도 쉽지 않았으며 무엇보다 넓게 퍼진 형태라서 한 곳을 강하게 뚫어버리면 단번에 무너지는 전략이었죠.
진정 학익진이 답이 될 수 있습니까?
역시나 와키자카는 학익진에 더 빠르게 접근해 한 곳을 뚫어버리는 수를 선택합니다. 영화 한산용의 출현에선 이 둘의 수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표현됐는데 특히 학익진의 모습이 어떻게 표현됐을지 큰 스크린으로 이를 목격하게 된다면 마치 오래전 이순신 장군이 겪은 상황을 체험하듯 영화에 빠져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한산의 부재, 용의 출현이 어떤 식으로 표현됐는지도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이 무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해줄 그런 영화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정말 이순신 장군은 저도 모르게 응원하게 되는 거부할 수 없는 매력남이신 것 같습니다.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한 그 순간
지금 우리에겐 압도적인 승리가 필요하다.
극장으로 출정하시길 바라며
전군 출정하라.
전군 출정하라! 출정하라! 영화 한산 용의 출현에 대한 우리 영화 친구들의 많은 후기 기다려봅니다. 여기까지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